아! 얘가 해핑이다. 나 이거 전에 얘기했을 때 봤던 것 같아. 얘가 해핑이야. 왜 총이냐고요? 행복 바이러스를 쏘는 총일 수도 있죠. 맞으면 웃음이 안 멈추는 거야 이제. 죽을 때까지. 무서운데 무서운데. <laughs> 안녕 유튜브 잼민이들아! 오늘의 콘텐츠는 무엇이냐? 캐치 티니핑 티니핑 맞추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문제 몇 개 풀어볼까? 50개는 너무 많고 얘들아, 한 30개? 자, 첫 번째 티니핑. 일단 자석이야. N극과 S극이 있고요. 자석을 몸에 메고 있어. 자석핑? 아니 근데 티니핑 내가 조금 알아보니까 이게 그 고지곧대로가 아니야. 뭔가 청소핑은 청소핑이 아니야. 청소를 싹싹 하니까 싹싹핑이란 말이지. 아령 드는 거 무거운 거 헬창핑 헬스핑 아니야. 무거핑이야. 자석핑은 아닌 것 같아. 끌려핑 가겠습니다. 끌려핑! 거꾸로핑! <laughs> 자석은 왜 있는 거야 그러면? 왜 거꾸로야 그럼? 팬케이크야. 핫케이크. 핫케이크 좀 낫겠다. 핫케이크핑. 핫케이크. 오케이, 이제 세 글자로 맞추는구나. 오케이, 이제 알았어. 아기예요. 아기인데 아기의 모습에 속으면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약간 과자 같잖아. 무슨 과자 같아 이거 위에 올라온 거 이거. 그거 같단 말이지. 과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머랭. 머랭핑? 머랭핑 이상. 얘가 머핑인가 그러면은? 머핑 가볼게요. 커핑이랑 머핑이 정답 하나 맞춰도 정답이야. 오케이, 커핑 머핑. 얘가 커핑인가 보다 그러면은. 머랭이라도 머핑이구나. 졸려핑? 자진 않았잖아 아직. 하암핑? 하암핑 뭔가 이상해. 따분핑? 지루핑? 피곤핑? 피곤이란 말은 어른들이 너무 많이 쓰면 졸려핑 가겠습니다. 졸려핑. 차나핑은 뭐야? 차나가 뭐야 도대체? 귀찮아! 아니 씨. 아 이거 너무 어렵잖아요. 다이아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석 같은 거 박아놨잖아요. 내가 봤을 때 일단은 이 친구는 귀족이야. 다이아가 일단 박혀있잖아. 그지? 아닌가? 아니면 보석핑일 수도 있어. 뜨개질이 메인이 아니고 보석이 메인인 거지. 부자니까 뜨개질 배운 거야 그냥 취미로. 보석핑 갈게요. 아 반짝핑 갈게. 반짝핑. 포근핑. 포근한 스위스 할머니 느낌. 포근한 스위스 할머니 이렇게 안경 쓰고서는 아이고 왔구나 약간 요런 느낌에. 아 또 사람이 포근하려면 물질적인 여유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석을 잔뜩. 어? 우리 아니야 우리? 슬픔이었나? 걔 있잖아 그 인사이드에 나오는 애. 슬픔이 아니냐 이거? 잠깐만 맞춰볼게. 꽁꽁핑. 아추핑? 아추핑도 말이 될 것 같아. 꽁꽁핑. 꽁꽁핑 갈게요. 꽁꽁핑. 꾸레핑은 뭐야? 꾸레가 도대체 무슨 말이야? 꾸레가 뭔데? 꾸레가 어원이 뭐야? 그래? 근데 왜 눈사람 들고 있어? 왜 C8에? 왜 귀마개 하고 있어? 왜? 어? 이래서 예습이 중요해. 아까 본채널 콘텐츠 할 때 뽑았잖아. 이래서 예습이 중요하다 이 말이야. 차차핑. 에? 다른 애야? 자, 차차핑은 여기 머리핀이 여기 앞머리 달려있어. 앞머리 달려있어. 그지? 그리고 클로버가 잎사귀가 뽀잉뽀잉 이렇게 나있는데 반창고 모양으로 얘는 꽃잎처럼 나있어. 얘는 토닥핑이야. 토닥토닥 해주는 애가 봐봐. 눈빛부터 되게 극 F잖아 그냥. 그냥 여기가 나 F요 적혀있잖아. 공감 잘해줌. 공감 머신 그 자체. 천사? 아니야, 이거 그거야. 큐핑? 큐피드핑 너무 길어. 큐핑 가자. 큐핑. 반해핑. 아, 반하니까 반해핑. 머리 이건 반해나요? 그러면은 이거는? 아, <laughs> 반해핑이었습니다. 근데 또 납득이 가서 열받아 이거. 뭐지? 뭘까 얘는? 꼬리가 하트 모양이고 리본이 달려있고 사탕이 달려있어. 하트 이 꼬리가 또 이렇게 있고. 아 뭐지 이거? 주식핑.
아, 하한가를 치고 있는 고스핑! <laughs> 고스핑. 애교가 좀 많아 보이지 않아요? 애교핑. 애교핑 뭔가 이상하니까 아잉핑 가봅시다. 와 씨발! 와! <laughs> 티니핑 콘텐츠 욕하지 마. 와, 소름 돋았어. 이걸 맞춰? 아, 저 얘 알아요. 초짜들은 쿠킹 뭐 이런 거 하겠죠. 하지만 저 티니핑 콘텐츠 이미 조회수를 몇백만 뽑은 사람으로서 이 친구는 샌드핑입니다. 비어있는 거는 못 참는 샌드핑. 대머리마저 채워버린 이 시대의 희망, 노벨 평화상 수상 예정자. 뭐지? 개도루핑? 뭘까 이게? 아, 음악 같기도 하고 후레쉬 같은 거 들고 있단 말이지. 꼼꼼핑 어때? 꼼꼼핑. 뭔가 후레쉬를 꼼꼼 찾는 거야. 꼼꼼하게. 아니면은 그래, 니들이 무셔핑 하니까 이 후레쉬가 하고 놀래키는 용도지. 무셔핑 어때? 무셔핑. 놀래키는 걸 좋아하는 애야. 무서핑 아니야. 무셔핑이야. 와! 근데 이건 애들이 얘기해줬어 채팅창에서. 아는 사람들 스포하지 마세요. 선물을 들고 있는데 선물핑? 아니, 이 친구는 뭔가 지금 팔 모양 보여? 이 선물은 내가 봤을 때 낚시야. 얘는 팔 모양 보이죠? 아자 하고 있는 것 같죠? 우리가 많이 들어봐 아자핑입니다. 주네핑이에요. 선물 줘서. <laughs> 머슬핑? 아, 무거핑 이렇게 생겼었나? 그냥 뭔가 헬스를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무거핑이란 게 있는 걸 알거든요 제가 지금. 근데 무거핑 이렇게 생겼었나? 네, 무거핑 가볼게요. 맞죠? 헬창핑 아니에요. 무거핑입니다. 얘가 아자핑이다. 왜냐면 아자핑은 메인 캐릭터이기 때문에 배때지에 이거 있어야 돼요. 이 귀족의 문양, 귀족의 증표. 일단 해핑 아니면 아자핑이야. 내가 봤을 때 해핑이다. 해가 있어 여기. 하하하, 나나핑이 뭐야 진짜. 나나핑이 누구야 도대체? 왜 나나야? 아, 얘가 해핑이다. 나 지금 그래 얘기했을 때 봤던 것 같아. 얘가 해핑이야. 해가 오늘 해핑이야? 썬의 해가 아니에요. 나는 행복해 할 때 해핑이란 말이야. 맞잖아. 이미 구면이라고요 우리. 저 티니핑 팬이라고요. 총이냐고요? 행복 바이러스를 쏘는 총일 수도 있죠. 맞으면 웃음이 안 멈추는 거야 이제. 죽을 때까지. 무서운데 무서운데. <laughs> 북극핑. 딱 봐도 북극핑이야. 이거는 북극핑이 아닐 수가 없어. 아, 바로 맞추죠. 아, 얘 아까 봤는데? 아까 설명서에서 봤는데, 설명서에서 얘는 뭐 이름이 이러냐 이랬는데 약간 좀 부정적인 거였거든요. 더블핑. 아까 이거 보면서 얘는 더블 더블 더블핑인가 이랬거든. 더블핑이야. 나 티니핑 좋아한다니까. 아, 이거 뭐지 이거? 레몬핑? 아, 뭘까 이게? 음식 같은데? 약간 디저트류 같은데? 병아리 같다고? 아, 삐약핑이다. 삐약핑 들어봤어. 아자핑이고요 이 친구가. 아, 이제 알겠어. 이 로얄 티니핑들은 이름이 근본이 없어. 이 귀족들이 지금 근본이 없어요 원래. 이 시즌 저 시즌 다 해먹어야 돼가지고 이 로얄 티니핑들은 너무 막 이렇게 한 특성에 치우치게 만들면 안 돼. 되게 추상적인 거. 아자 어떻게 만들 건데, 그지? 기본적으로 로얄 티니핑들은 추상적이야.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 맞는 캐릭터 디자인을 할 수가 없어. 얘가 아자핑 같은데? 어? 원더핑? 얘 그거였어. 그 원더우먼 같은 그거였어. 원더핑 가볼까? 원더핑? 원더핑. 전에 컨텐츠 하면서 읽었던 기억이 나요. 이 정도면 티니핑 고사 지금 얘 미쳤습니다. 저 지금. 졸려핑? 쿨쿨핑? 약간 잠재우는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주술핑? 주술사야? 주술핑?
요술핑! 요술핑이 나을 것 같다. 요술핑 가겠습니다. 요술핑. 소원핑. 소원을 들어주니까 소원을 말해봐. I'm genie for your wish. 소원핑이었네요. 아, 다 나왔는데 아깝다. 아, 약간 악당 같은데 뭘까 이거는? 얘는 뭘까? 악동핑 가겠습니다. 키키핑. 키키하게 생겼어. 지금도 키키 웃는 것 같잖아. 이걸로 애들 뒤통수 팍 치고 키키하고 웃을 것 같아. 가자! 아, 제가 얘기했죠? 전 영상에 나왔죠? 로얄 티니핑들 집 청소해주냐고. 싹싹핑. 싹싹핑. 얘가 아자핑 아니야? 아자핑이 나왔잖아. 얘도 되게 유명한데? 얘도 9명인데 지금? 으쌰? 으쌰핑인 것 같아. 힘내핑. 그래, 하여튼 그런 류였어. 힘내핑이었네. 치어리더잖아. 딱 맞아. 힘내핑 맞아. 짜증내기도 뭐해. 얘는 뭘까? 튜브인가? 이거? 튜브 같은데? 바다, 수영, 마인드맵을 그려야 돼. 티니핑을 잘 맞추려면은 마인드맵을 그릴 줄 알아야 돼요. 그냥 튜브핑 이런 거 안 돼. 너무 1차원적이야. 그런 거 안 돼. 아닌가 이게? 음식인가? 아, 근데 이 수영복 쓰고 있잖아 지금. 바다야 이거. 어프핑, 롤리핑, 롤리 롤리 롤리팝 팝 음악에 다가와. 롤리핑이었는데 아, 수혜녀님. 롤리 롤리 롤리팝 아우 넌 나의 롤리팝. 페인트거든요. 쓱싹핑, 쓱싹핑 같아. 쓱싹핑. 페인트핑은 아닐 거 아니야. 칠해핑? 아, 그럴 수도 있겠는데? 이 망치야? 아, 그걸 망치인가? 망치면 뭐가 있을까? 망치 어떻게 치지? 쾅쾅핑 아닐 것 같고. 뚝딱. 그래, 뚝딱이란 캐릭터도 있는데 뚝딱핑으로 가보자. 와우. 돋보기. 탐구하는 애야. 물음표. 호기심이 있는 애야. 탐구핑 이런 거 아닐 거 아니야. 궁금핑. 모야핑. 모야핑 가겠습니다. 모야핑. 와, 나 진짜 미쳤나봐. 진짜 채팅창 안 봤어. 진짜 안 봤어. 와, 뭐야 나냐. 뭐야까지 다 맞췄다. 미쳤나봐. 모야핑은 태어나서 처음 들어봐요. 지금 내가 직접 지은 거야 진짜로. 피크닉하고 있고 되게 가정적인 소풍핑? 소풍핑 가겠습니다. 다조핑. 뭔가 다 줄 것 같은 그런 삐뽀핑? 삐뽀핑 같아 이거 내가 봤을 때. 느낌이 삐뽀 삐뽀야. 간호핑? 이글핑. 아, 뜨거핑인가? 뜨거핑 아니면 이글핑이야. 화염핑, 불핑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뜨거핑 가겠습니다. 뜨거핑. 화나핑. 딱 봐도 개화나 보여 지금. 인생에 불만이 진짜 개많아 보여 지금. 공부핑? 공부핑 애들이 싫어서 안 할 것 같아. 똑똑핑으로 갈 것 같아. 메모핑. 메모하는 걸 좋아해. 펜 들고 다니면서 메모하는 거 좋은 습관이죠. 아주 크게 성공할 친구예요. 상위 41%라고? 이렇게 잘 맞췄는데? 12개 맞췄어요. 티니핑 맞추기. 그래도 30개 중에 12개를 맞췄다. 이 정도면은 양호하다. 꾸레핑 이런 거 나오는데 잘한 거죠. 그죠?